중앙홀 배치인데 전 처음 보네요. 로챔은 열두 시를 정리하면 될 것 같거든요. 여섯 시 쪽은 로챔이 셀 것 같고요. 그나마 열두 시가 나을 것 같은데 뇌전으로 장난을 쳐놨을 것 같아요. 열한 시에 로챔 넣어주고요. 로챔 파트에서 멀티 개조 타워를 잡을 거예요. 뇌전으로 장난질 해놨을 것 같은데 뇌전이 하나 나왔고요. 대공포의 투명. 와, 뇌전 잔뜩 나오고 있죠? 야, 로챔이 절로 가면 안 되는데. 다시 잘 왔고요. 삼십 초에 폭스 투명. 칠에서 육 초 넘어갈 때 투명 마법. 야, 이거 홀한테 한 대 맞나? 일단 튈게요. 한 시에서 본대 쭉 넣어주고요. 훈련소로 바꾸고 세 시에 퀸하고 투입. 클랜성은 마녀하고 얼음골렘. 로챔 넣어주고요. 워든 스킬. 킹이 지금 바깥쪽으로 빠지고 있거든요. 근데 세 시 쪽 벽이 열려 있어서 괜찮아요. 로챔은 토네이도 걸렸고요. 홀은 여차하면 로챔 스킬로 잡으면 돼요. 여덟 시에 과성장, 모놀리스의 해골 마법. 홀은 그냥 잡을 것 같거든요. 퀸 스킬 써서 힐러 불러내고요. 로챔 위치 계속 잘 봐야 돼요. 킹 스킬로 여섯 시 정리. 과성장 풀렸고 로챔은 아직 안전해요. 투명은 로챔에게 다 넣으면 됩니다. 아직 로챔 스킬도 있고 투명도 두 개 남아가지고 넉넉하게 완파 가져올 것 같아요. 시간도 많이 남았죠? 중앙홀 배치인데요. 로챔으로 여덟 시 쪽을 정리해 볼게요. 방사포 방향 한번 볼게요. 여섯 시에 로챔 넣어주고요. 일곱 시 마법사 타워로 가겠죠?
마법사 타워 제거하면 리코셰. 리코셰 다음이 살짝 애매하거든요? 어디로 가려나? 방사포. 뇌전 나왔어요? 이러면 아홉 시로 빠지거든요? 아이고, 다시 투명. 리코셰 잡고 석궁까지 잡을게요. 리코셰 가려주면서 투명. 이제 석궁 잡아주거든요. 기가폭탄 발동시키고 튈게요. 오케이. 여섯 시에 시즈 훈련소 퀸, 모놀리스의 해골마법. 퀸으로 길정리 좀 하다가 본대 넣어주고요. 킹 넣고 발키리, 힐러까지. 로챔 넣어서 본대에 붙여주고요. 홀은 여차하면 로챔 스킬로 따내면 돼요. 워든 스킬 써주고요. 지금 홀 쪽으로 타이탄하고 페카 들어갔거든요. 투명 넣어가지고 홀 제거해줄게요. 본대의 분노, 퀸 스킬. 열 시에 과성장. 근데 본대가 생각보다 많이 죽었네요. 로챔 스킬 써주고 과성장 풀리면 킹 스킬 써야 되는데 자동으로 발사됐고요. 아홉 시에 슈바 쭉 깔아주고요. 본대가 얼마 없는 것 같더니만 이렇게 보니까 또 많네요. 투명으로 본대 한번 지켜주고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서 완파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박스형 느낌의 외곽홀 배치인데 로챔으로 어딜 가는 게 좋을까요? 근데 관전자가 생겼네요. 로챔은 두 시를 정리해 볼게요. 두 시에 로챔 넣어주고요. 칠에서 육 초 갈 때 투명, 오십 초에 폭스 투명. 석궁으로 가겠죠? 대충 길 정리했으니까 대공포 먹고 튀도록 할게요. 근데 퀸만 잡고 튈게요. 튀어줍니다. 열두 시에 시즈 훈련소, 그리고 퀸. 한 시에서 본대 쭉 넣을게요. 쌍분노 배치라 분노타워 터지는 거 잘 봐야 돼요. 벽 열린 거 확인하고 발키리하고 킹 넣어요. 마지막으로 로챔 투입. 퀸 스킬 쓰고 워든 스킬. 홀 쪽에 분노타워 터졌거든요. 빨리 밀어야 되는데 얼음골렘이 있어요. 분노타워 터졌고 과성장. 아홉 시에 슈바 투입. 슈바로 바깥쪽 정리 계속 해줘야 돼요. 어쩐지 킹이 빠질 것 같거든요. 킹은 바깥으로 빠졌고요. 본대의 분노, 과성장 풀렸고 중앙에 해골마법, 그리고 본대의 투명. 투명마법 로챔한테 다 넣을게요. 로챔으로 중앙 싹 다 밀어주면 되거든요. 로챔에게 계속 투명 넣어주고요. 킹 스킬로 모놀리스를 못 잡네. 뭐죠 이게? 어쨌든 완파는 가져왔습니다. 이 배치 오늘만 두 번째 만나거든요. 열한 시에서 로챔 넣어주고요. 박격포 가려서 임페 쪽으로 보내줍니다. 로챔에게 투명. 요런 배치는 싱글 임페 하나 잡고서 시작하면 좋거든요. 아이고, 투명이 좀 늦었고요. 로챔으로 리코셰하고 석궁까지 잡을게요. 홀에게 공격받지 않도록 투명 한 번 더. 이러면 폭스를 살려갈 수 있죠. 홀에게 맞았으면 폭스가 죽었을 수도 있어요. 아홉 시에 훈련소하고 퀸 넣어주고요. 여덟 시에 해골마법, 본대는 열 시에서 쭉 넣어서 반시계로 돌릴게요. 요런 배치는 본대에서 홀을 못 잡으면 로켓창으로 잡아주면 돼요.
관전자가 한 명 있는데 아마 마을 주인이겠죠? 로챔 넣어주고요. 퀸 스킬 쓰고 Warden 스킬. 일단 홀 쪽으로는 안 갈 것 같거든요. 일곱 시에 슈바 넣어서 길 정리. 싱글인페 어그로 끌어주는 것도 좋죠. 클랜성은 얼음골렘. 세 시에 아처 넣어주고요. 모놀리스가 굉장히 거슬리는데요. 본대에게 분노 하나 넣어주고요. 로챔 스킬 타이밍 잘 봐가지고 홀 잡아야 돼요. 분노 타워의 과성장, Warden 사망, 모놀리스 제거하면 로챔 스킬. 이제 로챔이 홀 잡아줄 거고요. 일단 홀은 잡아냈고요. 두 시에 슈바 넣어서 길 정리. 곧 과성장 풀리거든요. 과성장 풀리면 킹 스킬, 본대에게 투명. 시간도 많이 남았고 완파 들고 올 것 같네요. 지금까지 준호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